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일치를 향한 정치학교 국회의원 연구단체인 국회 정치학교의 책임을 맡고 있는 정헌입니다. 저는 현재 주한 러시아 연방의 명예총영사로 근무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런 일 기서부터 현재 팔 기까지 배출을 했고 금년에 구 기 학생들을 모집합니다. 저희 일치를 향한 정치학교는 평상시에 잘못되어 있는 대한민국의 정치 현실을 바라보면서 여든 야든 여야와 관계없이 국가와 국민을 위한 일치된 마음으로 정치를 구현하고자 하는데 일조를 할 수 있는 그런 많은 사람들을 양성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이 학교를 수료하고 나서 주변 친구들, 가족들 이런 분들과 함께 좋은 이런 정신을 전파하고 보급함으로써 대한민국의 정치 발전의 진일보를 기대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모쪼록 이번 정치학교에 입학을 하시게 되면 여러 가지로 많은 과목들을 수강하고 현직 정치인들 또 전직 국회의원들 이런 분들하고 같이 많은 교류를 하고 그들과 같이 토론도 하고 또 궁금증에 대해서 질문도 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정말 일치의 정신을 구현하는 그런 훌륭한 그 전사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모쪼록 저희 일치를 향한 정치학교 제구 기 학생으로서 입학을 해서 많은 동료들도 사귀고 또 많은 좋은 사회적인 명사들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또 그분들로부터 좋은 말씀 많이 듣고 이런 사회를 진짜 밝고 맑고 바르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훌륭한 밑받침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정말 보람 있는 그 정치학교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구기 정치학교 지망생 여러분, 여러분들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그리고 좋은 일생의 경험이 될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어서 오십시오.